연중 제이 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하느님께서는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몸, 우리의 정신, 우리 마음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두껍고 모양 없는 나무는 자신이 감탄스러운 조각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조각가의 칼에 자신을 결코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우리 자신이 애정어린 창조주에 의해 완성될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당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당신은 비로소 당신 자신이 어떤지에 대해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무엇을 느끼고 계십니까? 주님께 숨김없이 당신의 느낌들을 나눕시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그곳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로 나와라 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러나 그들은 입을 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노기를 띠시고 그들을 둘러보셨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완고한 것을 몹시 슬퍼하시면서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손을 뻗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바리사이들은 나가서 곧바로 헤로데 당원들과 더불어 예수님을 어떻게 없앨까 모의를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병든 이를 살리려는 예수님의 의지가 높아갈수록 예수님의 분노도 높아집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참된 삶을 방해하는 장애물들을 일소하고 싶으셨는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주님, 저희가 치유를 방해하는 장애물을 회피하지 않고 다가설 수 있는 용기와 힘을 당신께 구합니다. 잠시 이 장면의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우리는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을 평소에 어떻게 대했습니까? 우리 마음이 돌처럼 굳어있지는 않았습니까? 그들이 멸시당하는 순간에 우리는 의로운 분노를 느꼈습니까? 그 의로운 분노를 에너지 삼아 그들을 위해 무엇이든 하고 싶었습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예수님, 성경에서 당신의 육성이 울려나옵니다. 지금 여기에서 당신의 육성에 저희가 응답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저희들의 매일의 삶에서 당신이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 알아볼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